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토이입니다. 자, 오늘은 또 다시 돌아온 엠파이어 토탈워입니다. 자, 제가 영국으로 시작해서 캠페인을 계속 이어갔는데요. 네, 결국 아메리카 대륙에 지금 빨간색 부분 전부 다 제 거입니다. 지금 원주민 빼고 지금 프랑스하고 스페인이 있는데요. 스페인 지금 경쟁자예요. 스페인이 지금 가장 넓게 갖고 있어요. 그리고 약간 거슬리는 게 여기 해적단이 있어요. 해적단도 좀 이제 전쟁 선포를 좀 해야 되고요. 일단 그 전에는 마땅히 할 게 없어서 그냥 뭐 하겠어요. 일단은 인디언 쪽을 좀 저쪽으로 밀어낼 것 같아요. 지금 인디언하고 지금 전쟁 선포가 돼가지고 좀 위험해요. 아, 이쪽도 인디언 반란이 일어났네요. 자, 이번에 한번 저의 위력을 한번 보여주면서 반란군의 역습을 한번 하니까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 자, 제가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자, 일단은 모든 병력을 뒤에다 붙인 다음에, 자, 일단 보병을 맨 앞으로 붙이는 것이 저의 가장 큰 장점이라 보고 있습니다. 저는 보병을 맨 앞에다 붙이는 것을 가장 좋아합니다. 뒤에 장군님을 붙이는 걸 아주 좋아합니다. 왜 장군은 살아계셔야 돼. 살아계셔야 사기가 높아지니까. 일단 적군을 한번 훑어보고 올까요? 자, 적군은 반란군인데요. 21명. 21명도 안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 잠깐만요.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일곱, 열, 열아홉, 이십. 21명 되겠네. 자, 그럼 한번 붙어볼까요? 뭐 얘네가 어차피 반란군이니까 자기들이 알아서 뭐 덤비겠죠. 또한 저는 알아서 가만히 있으면 이제 슬슬 나타나겠죠. 그나저나 인디언이 지금 엄청나, 좀 빨리 달려오고 있는데요. 아, 좀 추울 것 같은데, 이 겨울에. 좀 겨울이거든요. 좀 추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밤이에요, 밤. 거의 밤이죠? 아직 달은 없으나, 하늘에 달이 보일라 말랑 하네요. 장군 쪽에서 본 시선을 한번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설명했듯이 N을 누르면, 망원경 보듯이 볼 수 있다 말씀드렸죠? 적군이 갑자기 멈췄어요. 아, 그러면 안 되죠. 잠깐만요. 아까 21명인데 얘는 또 어디서 나타났지? 21명. 어떡하죠? 아, 얘네들이 오다 멈췄네요. 어쩔 수 없죠. 그러면 빨리 끝내야 되니까 어차피 녹화도 10분밖에 못하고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끝내줘야겠네요. 요 정도까지 가면 한 괜찮겠죠? 깃발을 들고 죽을 각오로 싸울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가장 높아 보이는 분 여기 있으십니다. 남들과는 다르고 깃발을 안 들고 있는 분이 장군이를 보시는데 왜 눈알이 없는 것 같죠? 약간 무서운데 슬렌더맨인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히로브라인 아니에요? 히로브라인 그 마인크래프트. 왜냐면 얘네는 다 눈이 있는데 여기 눈이 있잖아요. 근데 저분은 없어요. 약간 무서운데? 아, 이 게임이 약간 조금 이런 섬세한 부분에 별로 신경을 안 써서 그런가? 이분들은 다 눈이 있으신가? 이분들은 있네요. 네, 이건 게임이 이게 그래픽이 좀 자세하지 않아서 그런 거니까 실제로 당연히 있죠. 아니 어떻게 그런 발언을 합니까? 진짜 안 좋은 발언이에요. 자, 여기 일단은 장군님이 여기에서 아주 한가롭게, 저 싸움 지면 진짜, 진짜 이거는 여왕 폐하께 어떻게 말씀드리지? 절대 질 일이 없으니 걱정 마시옵소서. 진짜지. 확실하지. 적군의 매복이 없는 거 확실한가? 걱정 마십시오. 제가 문사를 보내봤지만 다른 기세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케이. 이 영토까지는 다 우리가 먹는 거야. 자, 아, 영국군 도착했어요. 자, 10가지 도착하는 것이 바로 영국군의 목표입니다.
<coughs> 잠깐 재채기를 했네요. 자, 조금만, 조금만 더 앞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정군 앞으로 컷! 곧 있으면 사정거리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얘네들도 어쩔 수 없겠죠. 아, 사정거리 좀 안 들어왔어요. 조금만 앞으로. 조금만, 조금만. 자, 이 정도까지 들어오면, 자, 이번에는 원시인들의 시청에서 한번 모시겠습니다. 아, 좀, 저희가 좀 낮은 데를 갖고 있네요. 좀 높은 데를 갖고 있는 분들이 좀 유리한데. 발포! 아, 네. 적장군이 바로 사망하셨습니다. 네, 어쩔 수 없겠죠. 자, 4명밖에 안 살아 계시는군요. 자, 그럼 이제 남은 병력은 전부 돌진! 아니, 돌진은 아니고, 일단은 행진을 해. 혹시 더 있을 수도 모르니까, 21명, 뭐 21명. 네, 이 정도면 뭐, 가뿐히 처리할 수 있겠죠. 정군! 돌진! 돌진 아니야, 행진! <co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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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정거리 안, 사정거리 안. 발포! 발포, 발포! 발포 한 마리야! 발포, 발포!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계속 정군하라! 모든 병력은 42명, 42명, 수가 2배 됐어요. 여기서 재장전 준비를 하고 있으라. 우리 재장, 벌써 사정거리 아니야. 이 믿을 수가 없어. 그렇지, 발포해! 발포, 발포! Fire in the hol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절반이나 날아갔습니다, 바로. 자, 여기서 재장전을 하고 있어. 재장전을 하고 있어. 자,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지금 재장전을 거의 마친 영국군이 이제 발포, 발포! 아, 기계매, 기계, 이거 왠지 약간 라운드처럼 막 오는데요. 막 띄엄띄엄 오는 거 있잖아요.
아, 또다시 전진, 이번엔 80명. 와, 80명은 이렇게 큰 수입니다. 큰 수예요. 자, 영국군 기세를 낮추면서 재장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한 명밖에 안 죽었네요. 뭐, 이 정도면 괜찮아요. 아주 괜찮은 수예요. 아, 한 명이 죽다니, 왜 죽었지? 아, 도끼 날라와서 죽었군요. 이거 도끼를 날릴 수 있어요, 얘네는. 자, 발포! 아, 기가 막히게 아주 잘 쏘는군요. 아, 벌써 30명 딸려 나왔어. 오! 와, 40명 딸려 하는 거 보소. 그게 단가요? 와, 그게 다였어요. 와. 한 몇 명 되는지 한번 볼게요. 아, 나와봤자 10명밖에 안 날 것 같은데, 10명 도끼를 날리거든요, 쟤네가. 그래서,